라운드 1.
왼손은 무조건 많이 뻗어라. 그래, 왼손. 그렇지. 왼손. 원투로. 내가 말했지? 조금만 기다려봐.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라. 원투. 원투하고 안 맞으면 잽 어퍼. 그렇지. 목 당기고. 자, 조금만 더 참아라. 원투 훅. 그렇지. 왜- 계속 왼손 집어야 돼. 그래. 다른 거 필요 없고 계속 왼손. 계속 왼손. 왼손. 그래. 천천히 찍어. 그렇지. 그렇게 하고 나서 라이트 스트레이트 레디. 그리고 베리. 세게 때릴 필요 없다. 계속 계속 가야 된다. 자, 얼굴 때리고 배 바로 내려가. 바로 내려가야지. 그래. 세게 때릴 필요 없고 바로 배로 내려가. 얼굴 때리고 배, 얼굴 건드리고 배가. 그렇지. 그렇지. 얼굴 세게 때릴 필요 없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야, 얼굴 세게 때릴 필요 없다. 바로 내려. 원투 upper body 해봐. One two upper body 해봐. 많이 때리면 된다. 많이 때리면. 세게 때릴 필요 없다. 원투 upper. One two upper. 그렇지. 자, 호흡하면서 다시.
10초 전.
다시. Upper body, upper body, upper body. 어. 오케이.
그렇지. 한 대, 한 대, 한 대.
오케이. 자, 원투 안으로 때려야 된다. 어, 때려봐. 그래. 그래. 원투 얼굴. 그렇지. 가볍게 네 개씩 해줘야 네 개씩. 그렇지. 그렇지. 더 가볍게. 그렇지. 좋아. 오케이. 어이, 좋아.
나이스.
계속 그 각도로 가. 밀리면 안 돼. 그렇지. 조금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왼손 쭉쭉 뻗어. 그래. 그렇지. 왼손. 좋아.
다리 쓰면서 때려. 다리 쓰면서.
그렇지. 툭툭 짧게 끊어. 끊어. 짧게 끊어. 좋아, 좋아, 좋아. 50%로 계속 해봐. 그래. 그래, right body 어디 갔노? Right body 세게 때려야지. 그래. 좋아.
공격해야 돼. 이제 공격해야 돼.
계속 계속 같이 내줘 같이.
자, 잽, 잽 때리고 right body.
손 내야 돼. 이제.
받아가 좋네. 잽, 잽 때리고 right body.
그렇지. 손 많이 내야 된다니까.
손 많이 내라. 그렇지. Right body, right body.
힘 빼고 손 계속 내봐요.
그래. Right upper.
그렇지.
다시, 다시.
한 더.
자, 스쿼트, go.
그렇지. 한 더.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
Right body. 그렇지. 아유.
대주지 말고. 얼마 안 남았다. 대주지 말고. 또. 그렇지.
그렇지.
계속.
오!
그렇지. 또. 손 내 계속.
레프트 두 번, 레프트 두 번.
10초 전.
레프트 두 번. 그렇지. 자, 공격, 공격, 공격. 공격, 공격.
또. 또. 빵. 그렇지. 또. 또.